좀 더 가까이. 네, 안녕하세요. 저는 무용수 컨디셔닝을 담당하고 있는 안균혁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영상, 아, 무릎 펴는데 도움되는 운동 하나 더 알려드릴 건데요. 이거는 음, 저번에 알려드렸던 운동과 다르게 이제 발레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바깥쪽 허벅지를 많이 쓰다 보니까 바깥쪽 허벅지만 많이 발달되어 가지고 이제 무릎 슬개골이 바깥쪽으로 끌려가는 현상들이 벌어져요. 그러다 보면 무릎 부상이 많아지고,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아, 이제 안쪽 허벅지 근육을 키우는 방법 운동을 따로 알려드릴 거예요. 이제 그 영상을 도와줄 우리 이제 정아라 학생, 몇 학년이죠?
사 학년.
네. 아라 같은 경우는 저랑 운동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어, 하, 아, 알고 지낸 지는 꽤 됐지만 아라 같은 경우는 이제 원체 근육이 타고나다 보니까 힘이 좋아가지고 저랑 운동한 거는 지금 한 삼 개월, 사 개월? 그래서 운동하는 거 웬만한 자세들은 다 자, 잘 따라 하는데, 이 자세들이 모든 사 학년 애들이 똑같이 따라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사 학년 애들 중에서도 당연히 이제 근육 발달이 느린 아이들이 있고 아라처럼 근육에 힘이 좋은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어, 못 따라 하더라도 이제 꾸준히 시켜주면은 도움이 되니까 오늘 영상 보시면서 잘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우리 운동하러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아, 아 여기 인사했구나. 그치? 네. 어. 자, 그러면은 폼롤러를 이용해서 무릎 운동을 할 수 있는 걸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이 바깥 허벅지가 있고, 어, 허벅지 근육은 네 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네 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내측 광근이라 해가지고, 자, 여기 안쪽에 이렇게 힘을 줬을 때, 알아, 여기, 여기 다리 힘 줘볼까요? 무릎 쫙, 아니 펴. 쭉 폈을 때 이렇게 잡힌 만져지는 근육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 근육은 어, 각도가 한 여기서 여기 정도 움직일 때만 쓰여요. 근데 우리가 대, 대체적으로 여기서 여기만 움직일 일이 많이 없어요. 대부분 많이 접었다 펴고 하기 때문에 당연히 대퇴직근, 그리고 발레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무조건 턴아웃을 많이 해서 하다 보니까 외측 광근, 이 바깥쪽 허벅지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얘가 따로 운동될 경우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이 슬개골이 바깥쪽으로 자꾸 끌려가서 위아래로 움직이다 보면은 무릎이 연골도 안 좋아지고 무릎 부상이 심해져요. 그러다 보니까 딱 따로 이 운동을 해줘야지만 이 우리 슬개골이 중심에서 움직일 수 있게 얘가 잡아줄 수 있어요. 그래서 무릎 재활 운동을 할 때도 이 운동을 또 많이 시키는데, 어, 발레하는 아이들도 이 운동을 시켜주면 좋아요. 무릎이 안 좋은 학생들은. 그래서 이 상태에서 지금 이, 자, 이 다리 모래주머니 차고 있는데, 그 첫 번째 영상에서 보면은 그 수빈 학생이 했을 때 누워서 했던 것도 모래주머니를 차고 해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힘이 너무 없는 학생들은 처음부터 모래주머니 차게 되면은 허리도 뜰 거고, 그리고 자, 잘못된 자세로 사용할 경우가 많기 때문에 모래주머니 차지 말고 어느 정도 힘이 생기면은 모래주머니 차고 하는 게 좋아요. 자, 여기서 Flex. 항상 첫 시작은 flex에서 할 거예요. 자, 발 들게요. 하나, 그렇지. 내려올 때도 버티면서 자기 힘으로 둘, 버티면서 자기 힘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근육 체크해주고 힘 들어오는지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마지막 버티고, 버텨야 돼. 올라와서 버티고, 올라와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항상 마지막에는 십 초 정도 버티기. 어, 지금 여기 느낌 많이 와? 할 때? 어. 느낌이 많이 안 오는 아이들도 있을 테니까 할 때 선생님이 손으로 인위적으로 눌러주게 되면은 느낌을 좀 더 잡기가 편해요. 그래서 지금처럼 여기서 flex에서 하게 되고, 그리고 어느 정도 또 힘이 좋아지면은 또 이제 그때는 포인에서 하는 거. 자, 포인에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버틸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오케이. 내려올 때도 항상 버티면서 내려와야 돼요. 우리가 근육을 수축하면서 힘을 쓰지만 근육이 늘어나면서도 힘을 써요. 그래서 항상 내려올 때 이렇게 툭 떨어지는 게 아니라 천천히 자기가 버티면서 내려와야 돼요. 그래야지 근육을 길게도 쓸 줄 알고 짧게도 쓸 줄 알게 돼요. 무조건 이렇게 수축할 때만 쓰고 내려올 때는 힘 안 쓰고, 수축할 때만 쓰고 내려올 때만 쓰고 하면은 근육이 길게 대-, 늘어나면서 버티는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늘어나면서 버티는 연습도 해줘야 돼요. 그래서 반대쪽 같은 경우는 만약에 모래주머니가 없다, 모래주머니 없을 경우에는 자, 해볼게요. Flex에서 시작. 하나, 어, 천천히 눌러주면 돼요. 너무 세게 확 누르면은 당연히 못 드니까 살짝만 눌러줘도 힘드니까 살짝만 눌러주세요. 내려갈 때도 눌러서 버티면서 내려가기. 그리고 올라올 때도 살짝만 버텨서. 자, 그리고 항상 마지막에는 또 버티기 십 초. 자, 버틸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오케이. 이렇게.
이거는 어, 무릎을 펴는데 도움되는 운동이라기보다는 무릎이 안 좋은 학생들한테 하면 좋은 운동이니까 무릎이 안 좋으면은 이제 이런 운동들도 추가적으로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무릎이 관절이 너무 많이 움직이다 보면은 당연히 무릎이 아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릎이 안 좋은 상태에서 스쿼트를 한다든지 어, 그런 허벅지 운동을 하게 되면은 더 무릎이 더 아플 수가 있으니까 최소한의 무릎이 움직이지 않는, 아까 다리 다 펴서 하는 운동이라든지 이 구간에서만 짧게 움직인다든지 이렇게 해서 무릎 강화 운동을 시켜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알아? 어땠어요? 힘 잘 느껴졌어요, 여기? 응. 오늘도 그러면은 이걸로 마무리하고 또 궁금하신 점은 또 댓글이나 디엠으로 남겨주시면은 다음 영상에서 추가적으로 제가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알아 인사하세요. 바이바이.